안녕하세요. 스시코예요. 스시. 자, 오늘은 지난번에 약속드린 대로 한국이 일본보다 생활을 하는데 좋다고 생각되는 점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가 바로 대중교통입니다. 사실 일본도 대중교통이 상당히 발달된 나라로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일본의 대중교통을 엄청 부러워하는데 한국만큼은 일본의 대중교통 시설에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일본이 철도 인프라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게 한국이 요금이 훨씬 싸요. 진짜 압도적으로 삽니다. 철도가 국영화라서 그런지 일단 요금에서 일본이랑 게임이 안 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환승 할인 시스템, 이것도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누가 만든 시스템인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마다 있는 스크린도어, 이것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일본은 아직 역마다 스크린도어가 없어서 인신사고가 많이 나는데 이런 인프라가 갖추어진 한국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인터넷 환경. 속도는 요즘 일본도 엄청 빨라져서 한국이랑 속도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일본도 요즘 기가 인터넷이 보편적이에요. 근데 가장 차이가 나는 게 한국과의 인터넷 요금 차이입니다. 일본에서 기가 인터넷 쓰려면 한국 돈으로 월 육, 칠만 원이 들어요. 그리고 설치비도 한 이십만 원 듭니다. 심지어 설치도 신청하고 한 달 정도는 걸립니다. 이렇게 인터넷 한 번 쓰려면 비싸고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인터넷이 정말 싸고 좋아요. 설치도 신청하면 바로 그날 오거나 늦어도 한 이틀이면 오죠? 그리고 와이파이 존이 많아서 정말 좋아요. 일본은 와이파이가 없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공공장소는 물론이고 카페나 음식점 가도 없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한국과는 좀 반대입니다. 그리고 통신사에 따라 도심을 조금만 벗어나면 엘티이가 잘 안 잡히고 속도가 저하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세 번째, 전산화 시스템. 일본이 쓸데없는 거는 참 자동화를 잘 시켜놓은 나라입니다. 뭐 예를 들어 그냥 손으로 열어도 되는 택시 뒷문이라던가 뭐 변기 뚜껑이라던가 이런 거는 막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인터넷 뱅킹이라던가 인터넷 행정처리 이런 거는 한국보다 훨씬 뒤져 있습니다. 저는 뭐 외국인이라 인터넷 행정 업무를 쓸 일이 없는데 한국 사람들은 거의 웬만한 행정 업무는 집에 인터넷이랑 프린터만 있으면 이걸로 다 해결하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 뱅킹은 한국이 일본보다 압도적으로 우위입니다. 일본은 인터넷 뱅킹도 신청해서 바로 되는 거 아니고 며칠 동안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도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이 되는 것도 아니고 밤에는 업무 처리가 안 되고 은행 업무 시간이 돼야 그때 처리가 됩니다.
수수료도 엄청 비싸고요. 그리고 카드 결제가 안 되고 현금만 받는 가게도 많습니다. 생각을 하는 것 이상으로 일본이 보수적이고 아날로그적인 사회라서 이런 거 변화가 정말 한국보다 너무너무 느립니다. 한국 사람들로서는 일본에서 살면 이런 게 좀 많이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번째, 세금이 저렴함. 이건 좀 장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한국의 세금이 일본에 비해 훨씬 적습니다. 소득세부터 해서 각종 세금이 일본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한국은 소득세가 고소득자들 몰빵인데 일본은 그렇지가 않아서 자신이 고소득자가 아니라면 세금 면에서는 한국이 살기 훨씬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수도 전기세가 쌉니다. 교통도 그렇고 수도 전기도 국영화라서 그런지 한국이 엄청 싸요. 뭐 누진세고 나발이고 그냥 한국이 일본보다 훨씬 쌉니다. 특히 삼일일 터지고 전기세 엄청 올라서 일본인들이 여름에 에어컨도 제대로 못 켜고 살았었는데 다행히 몇 년 전부터 원전체 가동하고 전기세도 좀 내려가면서 요즘은 겨우 에어컨 좀 켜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한국이 일본보다 좋다고 생각하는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찍고 나서 보니 한국도 참 좋은 점이 많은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한국을 사랑합니다. 수식.